시ㆍ사랑의 빛 하나됨 최종일 저 현존 속의 사랑에 깊이 깨어나 일어나고 강가에 붉게 타는 나무 불떨기를 바라보면서 생명이 울려 퍼지는 나의 몸 안에서 용솟음치는 사랑이요, 사랑을 열매가 익어가는 이 솔바위 꽃길에서 대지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하나됨을 다루는 이 담겨진 빛의 사랑이요, 빛나는 이 모든 것을 행함을 하면서 저 들판에 있는 나무에서 강가에 생명이 드러나고, 사랑하는요, 이 기쁨과 함께 이 해가 담겨져 있는 내 마음속에서 사랑의 빛이 진실되지요. 생명의 존재의 빛이 드러나는 것처럼 내 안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움이, 사랑하는 이여, 어여쁜 이여, 나의 아름다운 부르심의 영원한 부활을 위해 아무것도 없이 우리는 이러한 것을 선택합니다. 만일 내가 이 아름다운 사랑의 빛을 바꾸려면 인간의 나의 먼저 의식을 사랑의 빛으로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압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 근원에서 왔고 이 의식의 새로운 것을 통해서 이 하나됨과 아름다움이 담겨진 이 솔바위 꽃길에 저 대지의 안개를 거치고서 무지갯빛 피어나는 저 약속의 언약을 느끼면서 오늘도 하루를 아름답게 사랑으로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현존 속에서 사랑이 깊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깨어나서 이 모든 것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. 이 매화꽃처럼 아름다운 저 열매들을 보면서 충성한 오늘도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함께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